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무빙진님. 저 무아치 피디 최선미입니다.
어머, 선미야.
네.
뭐야? 최선미입니다. 저는 이동진입니다.
<laughs> 저 지스타 놀러 왔는데 그 괜찮으시면 밥 한번 얻어먹으려고. <laughs>
아유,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무슨, 뭐, 뭐, 혼자 왔어?
<laughs> 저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 네네.
친구들. 몇, 몇 명인데?
어, 세 명 있습니다.
네, 세, 세, 세 명, 씨.
<laughs>
야, 세 명 정도는 사주지. 괜찮아, 괜찮아. 뭐 먹고 싶은데?
아, 그 부산하면 회죠. <laughs> 네.
회? 알았어, 알았어. 회 사줄게. 회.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여기 앞에 지스타 그 로고 있는 데 있는데 그쪽에서 만나는 게.
오케이. 어. 로고? 오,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지금 금방 도착할 것 같아.
<laughs> 그럼 저 여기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려, 알았어. 이따 봐용.
네.
음, 뿅.
그러니까 전혀 안 보이는데? 어, 저 전화 왔어요. 네, 무빙진님.
어, 어디야?
들어가는 입구 이 에이, 이 비 그 중앙에 있어요.
E A E B 중앙. 나도 지금 그쪽 왔는데.
어?
뭘, 여보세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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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뭔데 지금 상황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뭔데? 야! 이 친구가 얘네들이냐? 야, 이것들이 진짜. 야! 머리라도 좀 만지고 해야 될 거야. 머리라도 좀 만지고. 땀만 지금 개 빼듯이 뺐네, 지금. 아, 힘들어. 마이크도 진짜 성의 없이. 뭐야? 예? 야, 이러고. 야, 이제 별걸 다 시키는구만, 이제. 구독 좀 해주세요. 저 무빙진의 하우머치라고 저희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역시 무빙진 치면 나와요.
아, 예, 여기 그냥 카메라로 찍으면 나와요.
아, 구독하면 되는 건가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하면 뭐 경품 같은 거 있나?
아, 아, 이렇게 아예 걸어야겠다. 이거 얘기를 첫 인터뷰를 해보니까 뭔가 좀 상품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쵸.
이 영상이 지금 올라갈 때 거기에 댓글 달아주시면 그 댓글자들 중에서 문화상품권 저희가 만 원씩 열 분 드릴게요.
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홍보 좀 부탁해요.
예.
이제 삼십 됐지? 한 명 채웠어. 자, 이제부터 본 게임 시작이야. 야, 근데 막상 하려니까 되게 창피한데? <laughs> 일단은 그 뭔가 줄 게 없네, 줄 게. 뭐 줄 거 없어요? 우리 아무것도 없어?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중에서 게임 소개하는 채널 같은 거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무빙진의 하우머치 새롭게 채널 런칭했거든요. 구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카메라로 그냥 이 큐알코드 찍으시면 바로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아, 사진. 네.
아, 네. 네네.
카메라 꺼내신 김에 요거 한번 찍어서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네네.
오늘 제가 삼백 명을 모집해야 돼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아, 저 서울에서 왔습니다. 예.
와, 게임 좋아하시죠?
게임도 좋아하지만 또 사람들 좋아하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저희 이 영상 올라갈 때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열 분 추첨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릴게요.
네. 아, 좋습니다. 저 무조건 구독하고 또 좋아요 눌러드리고 방송 열심히 챙겨보겠습니다.
네, 그럼 취소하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에게 홍보 좀 부탁드립니다.
네, 친구들한테도 무조건 홍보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우! 짜릿하고만, 짜릿하고만. 안녕하세요. 게임 좋아하세요? 게임 좋아하시면 우리 어떻게 또르르 제작소 한번 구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야, 어, 감사합니다. 카메라로 찍으시면 바로 쉽게 구독하실 수 있거든요. 재밌어요. 알차요. 제가 나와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백 장 찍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렇게 삼백 명까지 간다고? 야, 삼백 명 안 될 것 같은데. 예상 대기 시간 육십 분. 한 시간 지루하지 않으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
있다.
외계인의 씨피유 어떤 걸 지금 가장 기대하고 계시나요, 인텔?
이제 인텔이 이제 아이 나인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걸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어, 와, 저도 아이 세븐 쓰고 있는데 고성능 씨피유로 어떤 작업을 주로 하시나요?
저는 게임이죠.
게임이죠.
어제 어제 수능이 끝나가지고.
오, 고생했어요. 아니, 친구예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그냥 혼자 왔어요. 우리는 인텔이란 이름으로 하나입니다. 지스타에 같이 왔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게임 유튜브 하나 있으면 어떨 것 같습니까?
네. 아, 너무 좋죠.
요거 카메라로 한번 찍어주시면은 바로 구독 가능하거든요. 구독 좀 한번 해주세요, 구독.
네, 알겠습니다. 구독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스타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파이팅!
봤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했어. 얘네 봐, 막, 니네 막 이렇게 들어오지 말라고.
어.
<laughs> 우리, 나 그 유튜브 시작했다는 거, 그거거든.
아, 그거요? 아, 어, 구독은 했어.
그거 형이 홍보 좀 해줘. 아, 구독했어?
구독했어.
구독했어. 아, 우리 구독자분을 여기서 만나네요. <laughs>
그 채널 이름이 뭐지?
또르르 제작소.
이름이 어려워, 또르르가.
아, 이름 바꿔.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보다 저기 이제 오십만 유튜버들 있잖아.
어.
무조건 합방해. 태도님. 그분 지금 육십팔만인가 그래.
나 합방 좀 해달라고 형이 좀 꼬셔줘, 꼬셔줘.
무조건 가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앉아 있으면은 인사 인사해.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또르르 제작소라고.
예, 또르르 제작소 응원합니다.
예, 다음에 한번 합방 한번 시켜주십시오. 다음에 한번. 예.
네.
또 오늘 화이팅입니다. 저리가 이것들아, 빨리. 빨리 가 이것들아. 네.
폴가이즈. 여기서 인터뷰하면서 구독자를 모아야겠다. 줄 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십 분? 지금 무슨 게임 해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게임이 목적이라기보다는 경품이 목적이에요.
네. 경품! <laughs> 오늘 또 많이 받으셨어요?
아, 지금 받은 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 네.
한번 구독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구독 좀.
아, 알겠습니다.
게임의 가격을 저희가 책정하고 이게 얼마짜리다 출시 가격을 보고서 추천해드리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오, 레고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예. 혹시 지금 이 착장은 어떤 착장인가요?
아, 딱히 뭐 캐릭터를 노리고 만든 건 아니고 토탈 리콜이라는 영화를 보다가 약간 좀 기계랑 사람이랑 섞여 있는 캐릭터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어. 어. 오. 코스프레 하면서 좀 기분 좋은 순간은 어떤 순간입니까?
지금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순간이 아닐까요? <laughs>
<laughs> 제가 잘 걸었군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시고 코스프레를 하는 이유는? 어.
어떤 사람에게는 아이디어를 줄 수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에게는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희망을 줄 수도 있을 거고.
어. 멋지십니다.
예.
저희가 지금 유튜브 무아치라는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네네.
저희 초기 멤버로 좀 가입해 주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네네. 아, 네.
네, 어, 바로 가입 가능하신가요?
바로 구독. 아, 바로 구독.
아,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한테도 약간 좀 영감을 주는 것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것도 조금 신박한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이시다, 이제. <laughs> 일상이 게임이 되는 세상, 카카오 게임즈. 지금 바로 카카오 게임즈 부스에서 코스프레 포토 세션이 시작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스프레한 리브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희가 조금 떨어져서 봤을 때는 어, 굉장히 크네요, 스케일이. 저희는 잠시 후에 더욱더 알찬 프로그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아이, 야, 니네 집에 안 가냐 좀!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가라 좀, 씨. 집에 안 가, 이것들이, 씨. 집에 가라고.
빨리 환복하고 오세요. 마이크 주시고, 마이크 주시고, 환복, 환복.
아, 여기 뭐 촬영하고 있다. 누구야? 예! 너 뭐 하는 거야, 요? 야, 너 왜 마이크 차고 있어?
아, 유튜브 유튜브
야, 인생이 방송이냐, 너는?
열심히 살고 있어요.
아, 진짜 독하다, 독해. 우리 카메라랑 너네 카메라랑 같이 오니까 우리 뭐 좀 연예인 같다. 그럴싸하다.
네, 이거 뭐 어떤 거예요?
어, 우리 모아치라고 유튜브 새로 시작했어, 나는.
아, 진짜요? 저 구독할게요.
어, 어. 아, 진짜?
네.
구독해줘. 나는 구독자야.
어, 혹시 포토카드 안 필요하세요?
어? 야, 내가 네 포토카드를 <laughs> 너무 기뻐! 너무 기뻐! 아, 저기도 스비즐럽! 예! 야, 언제 왔어?
저 방금 왔어요.
방금?
네.
난 지금 여기 지금 지방령이야.
아, 진짜요?
삼 일째야, 삼 일째.
아, 진짜 내일도 계세요? 주말에도 계속 아, 아, 좋다.
내일도 있고 일요일까지 있어. 여기 지금 말뚝이야. 어.
너무 좋다. 같이 저도 구독하고
<laughs> 아직 좀 우리는 그래. 아직 좀 그래. 고마워, 수빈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의대학교에서 지금 부스를 운영하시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게임을 트레일러를 보고 가격을 매기고 해보고 가격을 매기고 이 가격이 적절하다 해봐라, 비싸다 하지 마라, 약간 이런 채널이거든. 네. 이런 게 굉장히 직관적으로 뭔지 알겠어요. 아 진짜 좋다. 진짜 멋있다. 진짜 기발한 아이디어가 한번 더해줘갖고 대형 사고 한번 쳤으면 좋겠어.
아, 감사합니다.
자, 동의대학교 화이팅! 아! 자, 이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이제 게임 가격 매기는 거라 했는데 게임 좋아해요? 그럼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좀 해줘요, 구독. 카메라 찍으면 돼. 무빙진의 하우머치. 오케이. 취소하기 없어. 한 달 동안 봤는데 재밌는 게 하나도 안 나온다. 취소해버려. 왜? 자기만 남평가해. 남평가 받는 거지. <laughs> 제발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진짜 한번 연락 줘요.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잠깐 해도 괜찮을까요? 두 분이 진짜 와 너무 동화 속에서 나온 것 같이 계셔가지고 이 코스프레의 매력 뭐가 있을까요?
코스프레 하면서 여러 가지 배우는 것도 되게 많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의상 제작이라던가 그런 약간 자기 발전의 계기?
어, 업으로도 연결이 되기도 하는.
종합이죠.
아, 이번 대회의 모토가 Game is life인데 cosplay is life.
약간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렇군요. 아, 두 분은 원래 게임 좋아하세요?
네.
게임 유튜브들 중에서 가격 측정하는 유튜브가 있다 그러면 한번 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나름 괜찮긴 한 약간 비슷하게 계셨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저희는 아주 강력하게 그냥 제 마음대로 매겨버립니다.
이게 메인인 거죠?
<laughs> 이게
메인
이게 메인으로.
메인이에요. 아, 저희 유튜브 채널 혹시 구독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볼게요.
콘텐츠인 거죠? 바로?
어, 바로 카메라로 찍어주시면 이 영상 한 달 동안 봤는데 재미없으시면 바로 취소하셔도 돼요.
어.
네, 네, 그럼요.
아, 진짜요? 저 되게 맺고 맺고 끊는 게 확실해서.
아이, 그럼, 그럼요.
오.
인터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Cosplay is life. Yeah. 무빙진의 하우머치 오늘 구독자 삼백 명 모으기 진짜 최선을 다해봤는데 졌, 졌다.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된다고? 무빙진의 하우머치. 안녕하세요, 이동진 캐스터입니다. 구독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안 될까요? 구독 좀 해주세요. 스물여섯, 여,
중간에 한 명 사라졌어요. 지금, 지금 한 명 사라졌어요.
구독자 삼백 명 모으기 어, 오늘 미션은 열일곱 명을 채우지 못하고 실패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홍보는 처음 했잖아, 사실. 오늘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또 알아주시고 해서 상당히 또 의미 있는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제작진들이 이거 구독 취소 안 나오게 하려면 좀 재밌는 거 많이 올려줘야 될 것 같아. 다들 책임감 가지고요. 회식 장소로 같이 가보시죠. 하나, 둘, 셋. 아, 현타. 아, 현타.
오. 무빙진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얼마 안 하잖아요.
얼마 안 한다고? 얼마 안 한다고? 남의 일이라고 뭐 그렇게 쉽게 얘기하는 거야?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녹화 빨리 끊고서 먹겠습니다. 아이, 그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셋, 둘, 하나, 둘, 넷.
했냐?